할로, 진조입니다. 딱 휴가철이죠. 여행도 가시고 피서 즐기시는 분들 많을 텐데 수영 강사한테는 여름이 제일 바쁜 시기입니다. 이게 쉬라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낭종이 갑자기 나가지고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. 수술한 지 오 일째인데 피가 좀 나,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 위에서 강습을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물에 들어가서 수, 가르치는 것보다 더 힘들어. 비입수지도 하시는 선생님들 진짜 대단한 거야. 막 습하고 덥고 하니까 더 힘들어요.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저를 돌아보고 편안하게 주말을 보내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화도 안 내고 가르치지도 않는. 야, 몇 년 만에 꺼내본 거야 이거? 팔 년 만에 꺼내보는 것 같아요. 이거 제주대학교 이거 마크거든요. 와우. 이게 검도 하면은 이거 많이 떠올리잖아요. 이 검도 선수를 하면서 수영 강사를 계속 했어요. 돈은 벌어야 되니까. 호면, 이거 호완이라고 하는데 수영 강사 하면서 돈 벌어가지고 이 장비들을 거금을 썼던 것 같습니다. 와, 왜 이렇게 무거워. 와, 씨. 처음 검도를 시작한 거는 한 오 학년 때인 것 같은데 중학교, 고등학교 때까지 육 년 동안 계속 주장이었고 아직도 기억나. 고삼 일월 이일일 거예요. 이제 체력 훈련을 들어가는데 연골이 이제 파열돼가지고 그렇게 수술을 바로 하고, 어떻게 보면 수험생이잖아요. 아주 짧은 재활 기간을 거쳐서 또 시합을 뛰었죠. 당연히 또 다쳤겠죠. 두 번째 수술을 그 해에 하게 됩니다. 대학은 검도로 안 갔어요. 군대도 또 물 쪽으로 갔다 왔어. 이상하게 이 검도가 또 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대학교를 다시 들어갑니다. 진짜 대학 때 그래도 좀 잘 했습니다. 실업팀 제의가 왔었는데 못하겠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수영으로 잘 안 됐으면 지금도 욕먹고 있었을 거야. 그때 실업팀 안 갔다고. 수영 강사를 하면서 여름에는 휴가를 못 가봐가지고 제주도 사람은 한 번은 가봤어요. 판포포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와, 씨, 왜 이렇게 멀어? 육지분들은 이 한 시간이 어 갈만하네 라고 생각하는데 제주 사람한테 한 시간이면은 마음을 크게 잡고 가야 돼요. 뭐 아까 검도 얘기를 하다가 생각난 거지만 제가 검도를 다시 그만두고 검도를 다시 시작했을 때 십몇 년을 했던 운동이지만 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. 수영 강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도 겁이 많거든요. 제가 진짜 쫄보예요. 내가 가르칠 수 있을까? 막 이러면서 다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아, 왜 그때 그렇게 겁을 냈을까? 뭐 유튜브 시작할 때도 거의 일 년을 고민하고 고민하고 진짜 아주 수줍게 시작했거든요. 잘 될 거라고는 진짜 생각 일도 못하고 뭐 알려드리면 진짜 꿀팁이겠다 하는 거 그냥 그때 그 마음 그런 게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, 저는 이거를 일이다 돈이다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오늘 알려드려야 바로 자유수영하러 갈 거 아니야 하면서 하나하나 올린 게 이젠 습관이 됐어요. 피디면서 출연자면서 편집자면서 자연스럽게 습관이 된 것 같아요. 그냥 해야 되는 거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뭐 없어. 의미 부여도 없어. 조회수 백만 이백만 나왔어. 그 다음 영상 바로 준비하는 거예요. 뭐 이 영상을 수영 선생님들이 볼진 모르겠지만 알바, 파트 강사, 아직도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중간에 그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, 짬도 낼 수 있는 그냥 그런 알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뭐 수영 강사 없다, 수영 강사 금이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 물론 수영 강사에 대한 처우도 더 좋아져야겠죠. 일단은 수영 강사들부터 잘 해야 된다 생각해요. 너무나 좋은 선생님들도 너무 많고 진짜 이런 선생님이 있어 할 정도로 좋은 선생님들이 너무 많아. 근데 어, 이건 알바니까 시간 때우다 가야지. 진짜 하나라도 더 알려드려야겠다라는, 이렇게 가지 않으면 딜레마죠. 계속 빠져. 사장님들의 마음 이해해. 저렇게 가르치는데 돈을 난 올려줄 수 없다. 나는 또 와서 열심히 하는데 돈 이거밖에 안 주냐. 그럴 수도 있어. 수영 강사들도 알바라고 생각해서 시간 때우다 가지 말고 뭐 변해야지. 부끄러움이 없어야지. 부끄러움이.
삼, 사 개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물에 들어가면서 수영을 가르치고 또 유튜브도 찍고 너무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수영하는 거를 보면서, 물놀이를 하는 걸 보면서 영법을 지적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본 게 너무 좋았습니다. 앞으로 둘째 출산, 육아, 일, 유튜브 뭐 많은 일들이 있지만 이렇게 여유를 찾아가면서 지혜롭게 또 해 나가 보겠습니다.
오늘은 물에 안 들어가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일주일 정도 물에 못 들어가고 바깥에서 이게 지내다 보니까 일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고 하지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물에 들어가도 된다고 하니까요. 재밌는 컨텐츠, 더 좋은 내용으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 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수!